요렇게. 어깨뽕이 그 비율이 좋아 보이기 때문에 여자들이 어깨뽕을 좋아한다더라고. 그래서 거래처에서 옷들이 다 뽕이 있게 나와요. 없으면 안 돼. 저도 어깨뽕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어깨뽕 있어야 그 팔뚝이 좀 커버가 돼가지고. 컬러 다 예쁘죠? 응. 못 고른다 진짜 이거 컬러는. 요렇게고 요것도 일자로 한번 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요렇게 일자로 하면 그냥 요런 느낌. 얼굴이 작아 보이는 것 같죠? 확실히. 여기 넓으니까. 그래서 어깨 깡패 여자들도 어깨를 좀 넓히는 이유가 비율 때문에. 민트가 짱인 것 같긴 해, 저도. 요렇게 핑크 컬러 입어봤고 요렇게 넣어서 입으셔도 되는데 요거는 완전 하의가 아니어서 아까 그런 완전 하의 팬츠에는 넣어서 입어도 너무 예쁩니다.
거기에 하나 베이지 컬러 탁해서 이거 입어도 예쁘다고 한번 보여줘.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청바지에 이렇게 크롭 자켓 입어도 너무 예쁘거든요.
따로 구매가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걸 내가 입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